여러분, 오늘은 디어몬트라는 걸 해볼 건데요. 지금 제 친구와 하고 있는데 제 친구 목소리 들어가도 괜찮다고 해서
누리야.
엄마가 어쩔 수 옷이 왜 이래? 소리가 왜 안 나?
응.
지금 제가 해볼게요.
누리야?
왜?
누리야, 너 소리 끈 거 아니야? 소리 안 들리는데?
아닌데 나 소리 켰는데?
그래? 뭐지?
이모가 사진 찍으니까.
야, 잠깐만 껐다가 다시 전화하자.
엉. 자, 지금 제 친구가 소리가 안 들린다고 잠깐 껐다가 다시 전화했거든요. 아, 지금 전화 왔다.
아, 땡, 깜짝 놀랐어.
여보세요? 자, 지금 크리스마스 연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물이 왜 틀어져 있는 거야, 이거.
<laughs> 여러분, 저는 머랭TV예요.
머랭TV 구독 많이 해주세요.
네, 머랭TV입니다.
<laughs>
<laughs> 제발 구독해주세요.
지금 우리 합방하는 거거든요, 합방.
<laughs> 야, 합방 처음이다, 야.
<laughs> 나도 합방은 처음이야. 자, 일로 와보세요.
죄송하지만 저는 지금 방송을 키고 있지 않습니다.
자, 지금 여기 무슨 제 방이고요. 여기가 좀 더럽죠? 제가 여기 영상 찍는 데고요. 자, 솔비 일로 와.
엥, 아, 잠깐만, 침대에 누워졌어.
지금 여기 지금 크리스마스라고 우리 지금 연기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크리스마스 날이라고 이렇게 좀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 하얀 연기 나오는 거 이것 때문에. 자, 그리고 이 불도 꺼지고요.
오, 선풍기. <laughs>
이렇게 껐다 켰다. 아, 미안, 꺼서. 일단 본격적으로 상황극을 해볼 건데 지금 이 친구 이름이 차차거든요.
응.
제 강아지 이름이에요. 제가 지금 이 친구 강아지 이름을 할 거거든요. 어, 뭐야, 왜 여기 왜 앉아? 이렇게 해서 이제 솔비랑 이제 같이 게임을 해볼게요.
냄.
솔비야, 너가
응. 응.
연기하면 나 아까처럼 알겠지?
응, 처음부터 아까 나 밖에 있었다고 하고?
아니?
아니야.
아, 오케이. 그럼 구독자분들 위해서 합니다.
응.
저 구독자가 이제 11명 됐거든요.
와, 야, 부럽다. 나 4명인데, 너까지 해서 4명.
야, 뭐야, 내 옆집 도플갱어야.
야, 무서워, 지금.
와, 뭐야, 또, 야, 저기 앞집도 도플갱어야.
어, 무서워. 어, 야, 여기서도 불갱이.
야, 우리 동네 다, 아, 야, 그럼 우리 가짜로 해외여행 같은데요, 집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 집만 특별해, 약간.
응, <laughs> 선풍기가. 안겨주고 있어, 선풍기.
한번, 딴 사람 집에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아, 이거 뭐 안 돼. 벽돌 해야겠다, 이거 벽돌. 벽돌, 벽돌.
나 쓰레기를 소환해서 안에 들어가야겠어. 해가지고,
쓰레기를 왜 소환해? 아, 이거 훔쳐가야겠는걸, 이거?
아니, 여기
침대 이거 가져가자.
쓰레기통에 들어.
침대. 아, 침대 안 가져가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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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답해. 제가 평소에 이런 걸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요, 또. 자, 밤하늘의 빨! 슉. 어디 갔지? 뭐야, 이 사람 왜 이래? 이 사람 왜 왔어? 이 사람 집금지 시켜야 돼, 이거.
유리야, 난 너가 보여. 야, 뭐지?
그래?
니네 집 옆에 있는 쓰레기통이 나거든?
What? 쓰레기통으로 변신했다고. 아, 뭐야, 이거?
아니, 스토리 하려고, 스토리 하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스토리? 지금 이런 슬픈 스토리입니다, 여러분.
스토리 하려고.
자, 저희 집 옆에 쓰레기통이 있어요. 근데 이 솔비가 버려져 있었던 거죠. 빨리 들어가!
나의 원래 부모였던 당하지.
아, 나 그걸로 할게. 내가 그 나쁜 사람, 나쁜 아저씨야, 어때?
응.
아저씨로, 아저씨로.
응.
뭐 상남이 아빠야.
강남. 이거 원래,
제가 그때 제 친구랑 상황극했던 거거든요. 그냥 나쁜 아저씨, 나쁜, 실제로 아저씨는 아닙니다만. <laughs> 나쁜 아저. 근데 아저씨 연기는 잘해요.
응. 나의 원래 부모였던 진상 아줌마가 여기다 쓰레기를 버리고 왔어.
아저씨인데 나?
아니, 내 원래 부모, 원래 부모.
원래 부모?
응, 진상이야.
뭐야? 쓰레기통에 차를 박았어, 누가.
<laughs>
여긴 트리 갖고 가야지. 자, 가자.
아, 과자 맛있다.
아하, 아니, 아니, 잠깐만. 너 왜 과자를 먹고 있어, 갑자기 촬영 중에.
아니, 아까부터 먹고 있었어. <laughs>
자, 그러면, 일단은 내가 너를 버린 거부터 할게.
응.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내 차, 내 차. 이거 로벅스 현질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거? 근데 제가 샀어요, 제가 샀어요.
유니콘.
유니콘 아니야. 이 차야.
응.
아저씨면 이 차 해야지, 무조건. 거의, 거의. 거의.
아, 여자가 유니콘이었구만.
아, 이게 무슨, 뭐야, 이거 또 차가 도플갱어가 있어.
너무 고소공포증이 생겼어. <gasps> 뭐야 저거? 아, 강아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걸 참을 순 없어요. 너 저리 가. <laughs>
<laughs> 왜 나하고 저리 가래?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뭐 어떡해, 어떡해, 이거. 아우, 나 이거 뭐 안 태워줘. 아.
당연히 남의 거니까 안 태워지.
조용히 해.
<laughs>
입을 막아버렸어.
어?
어. <laughs> 왜 그래?
입맛 입맛이 시끄러.
응. 과자 먹는 <laughs> 소리가.
ASMR, ASMR.
자, 뭐야, 이거 거지집에 무슨 이런 대잔치가. 거지 아닌데, 이거 딱 보면은. 야, 근데 이거 사람들이 다 크리스마스로 해놨어. 이거 크리스마스 진짜 아닌데, 이거.
어. 응, 누리야.
나, 이거 큐브야, 이거. 내 이름 말하면 안 돼.
누리야. 어? 깜짝아.
나 누기야, 이름.
아니, 애칭이잖아. 우리끼리 애칭 정한 거 누리랑 솔리잖아.
아, 맞다.
기억을 그새 못했어?
기억을 개세하지 못.
가짜 이름으로 하기로 했잖아.
응, 가짜 이름.
누리야.
어? 사실은 가짜 이름 아니에요, 여러분. 이 친구가 나쁜 친구예요.
<laughs>
제가 대답한 죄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진짜 이름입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유튜브에서 진짜 이름 말해도 돼. 진짜 이름 말하는 사람 많아.
그거 죄송하지만 저는 그런 걸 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죄송하지만 저는 이미 말해버렸습니다.
<laughs>
아, 여기 무슨 쓰레기통 없나? 얘 버려버리고 싶은데, 이거. 아니, 어디다 버려야 돼?
누리야.
어?
야, 과자 먹고 있잖아.
아, 그만 좀 불러, 나.
뭐 먹고, 무슨 과자 먹는지 맞춰봐.
포카칩?
아, <laughs>
잠깐만.
그러니까 꼬꼬꼬꼬.
닭다리!
정답.
<laughs> 아, 닭다리 맛있지. 왜 나 빼고 혼자만 먹어.
<laughs>
<laughs> 아, 여기 뭐 근처에 쓰레기통이 있구만. 여기. 나 여기다가 버려버려야겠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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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거, 이거, 이거.
너 원래 부모야, 지금?
아니, 나 지금 원래 목소리 아닌데.
아니, 원래 부모.
아, 원래 부모야, 지금. 아, 버려, 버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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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못 나오게 해버렸어.
<laughs> 나 지금 울 거야.
아, 나 영상 올라오면 너가 한번 봐주라.
어, 알았어. 야, 누가 문을 열었어. 아, 싫어. 나 너한테 왜 가?
침 뱉어, 침 뱉어.
아, 왜 자꾸 떨어?
<laughs> 침 뱉어, 침 뱉어.
<laughs>
아, 나쁜 아저씨. 끝! 자, 이제 이거 말고 제가 여자로 하겠습니다.
야, 아직까지 언니, 나쁜 언니들이 괴롭히네, 이거.
아, 꽉빡. 꽉빡. 오야. 아우, 더워.
어우, 적당해. <laughs> 어우, 적당해.
왜 합니다. 뭐야, 나 왜 7살이라 돼 있어. <laughs> 아까부터 그랬구나.
아! 언니들은 쓰레기통을 가져가고 있어. 아, 그냥 꺼버리면 돼.
차단.
차단 됐고요. 그냥 내가 새 쓰레기.
내가 예쁜 그런 이거를 하고, 이것도 현질해야 돼요.
야, 뭐야? 다른 사람이 내가 한 거.
이거 그때 세일해갖고 2로벅스였어요.
아, 어이가 없네. 왜 쓰레기통을 섞여놨네?
그 사람 고소해, 그럼 고소.
고소하고 싶다, 야.
고소는 어디서 배웠냐면 우리 언니한테 배웠어.
왜 뭐야, 사람들이 이거. 참나.
잠깐만.
너네,
이 삥 뜯는 아저씨들이야? 아예 방해하네. 이거 진짜
이 사람들이야.
집 금지해버렸어, 나.
나를. 그러면은 집에 설치해야지.
아, 저 사람 왜 내 유니크 훔쳐가는데?
집에다가 설치하면 아무것도 못하지?
이 사람도 집 금지시켜버려.
나 여기서 울고 있어.
내 주변, 아, 야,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걸 안에, 아예, 우리 집 안에다 하면 되지.
응.
그럼 아무것도 못 되지? 아, 그만하라고!
<laughs>
아, 이걸로 한번 합니다, 예. 이거요. 보시면 알 거예요. 화염방사기. 빠바바밤빰 리모델링. 빠바바밤 빠바바밤빰 빠바바밤 빠밤빰빰 빠밤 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빠바바밤빰 빠바바밤. 그만 부를게요. 너무 목 아파요. 아, 이거 안 집어지게 해놨네, 이거. 아, 아쉽다. 아, 이거 할 수 있었는데, 이거. 안 집어지게 해놨어요.
내가
아, 솔비야, 이 사람 참교육해줘.
참교육 누굴 참교육해줘? <laughs> 아, 진짜로.
이 무슨 핑크 여자애, 얘.
응.
별로야, 이거.
아, 나 걔야 누군지 알 것 같아.
얘 막, 나 핸드폰 이거 끊기게 해, 이거.
아,
내가 화염방사 지금 쏘고 있는 애, 이거.
야, 그거 알아?
뭐?
내가 진짜로 밖에 여기 내가 진짜 내 다리
참교육, 참교육!
한다?
빨
내 주먹을 진짜로 하면서 하지 말라고 막.
아니, 그거 꼼수 있잖아, 그거. 너가 원래 쓰는 거, 그거.
아, 여러분 놀라지 말라 그래. 이제 놀라지 마라.
어, 놀라지 마세요. 이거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이거.
모자이크 해요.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아직 안 됐어. 잠깐만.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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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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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임.
응.
아, 뭐야, 이거 왜 안 끊겨. 이 페이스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안 끊기거든요, 지금 이거. 나, 안녕.
너 나
바이바이, 바이바이.
편집.